안녕하세요. 아빠의 취향입니다. 어, 저는 스물여덟에 호기롭게 캠핑을 시작해서 어느덧 이제 캠핑 팔 년 차를 맞이했어요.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어, 아이를 키우는 요즘 아빠로서 아이에게 선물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취미를 가졌다 생각을 합니다. 금요일 밤 퇴근 후에 캠핑장으로 와서 사이트를 빠르게 구성을 하고요. 빗소리를 벗삼아서 잘 잤습니다. 아침은 속을 뜨끈하게 데워줄 누룽지예요. 캠핑은 생각보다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은근히 배가 고파요. 그래서 보통 아침은 좀 든든하게 먹는 편입니다. 후식으로 과일, 빵, 그리고 커피도 준비했고요. 커피는 모카포트로 추출합니다. 맛있게 먹고 설거지 할게요. 밥을 먹고 나니 딸이 놀자고 난립니다. 캠핑을 다니며 정말 좋은 점은 아이가 제 손을 놓고 먼저 걸어간다는 거예요. 어릴 적에 늘 저한테만 안겨 있어서 참 걱정이 많았는데 어, 이런 뭐 걱정 따위는 필요 없는 게 바로 이 캠핑입니다. 제가 이용한 캠핑장에는 어, 토끼를 키웁니다. 그래서 토끼들에게 아침 식사를 줄 수 있어요. 당근을 집에서 좀 준비해왔습니다. 토끼들이 먹는 양이 어마어마해요. 순식간에 당근 하나를 다 먹습니다. 토끼에게 먹이를 주고 다시 사이트로 돌아와요. 자, 제 장비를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어, 짐이 너무 많아서 좀 트렁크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코베아 페가수스 루프백을 샀어요. 어, 특히 하이브로우 박스는 감성의 정점이죠. 어, 캔버스 의자도 최근에 구입을 했고요. 정리를 하지 않아서 굉장히 지저분한 삼 년 전에 구입한 이제 백패킹용 텐트. 캠핑은 삼시세끼예요. 밥 먹을 일이 가장 큰 일입니다. 오늘 메인 요리는 낙지볶음입니다. 고추장 듬뿍 넣어주고요.
양파. 아, 이거 애기 약통 아니에요?
참기름, 간장, 매실액기스 넣어주고 볶습니다.
알때?
가자미도 두 마리 구웠고요. 함께 온 친구네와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합니다.
집을 지으면 테라스에서 바베큐를 좀 해먹고 싶어서 바베큐를 공부하고 있어요. 즐겨보는 채널, 요즘 바베큐를 공부하는 채널은 육식왕. 저 같은 경우에는 바베큐 정말 초심자예요. 그래서 마땅한 장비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간이 바베큐 장비 이지큐를 구입을 했어요. 내장품을 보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재 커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다회용으로 적혀 있어요. 일회용이 아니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버리지 않을 겁니다. 한 번 더 쓰고 재활용해서 쓰고 싶어서 그렇게 짱짱해 보이진 않아요. 네, 성인 남자 힘으로도 충분히 휘게 할 수 있어서 그렇게 좋아 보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기름 받이용 은박지도 좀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쓰기에는 참 괜찮습니다. 화로대에다가 아까 샀던 이 이지큐, bbq 키트를 한번 올려볼게요. 숯이 들어갈 부분을 제외하고 한쪽에 이렇게 잘 놔주고요. 어떻게 이렇게 여닫을 수 있게 돼 있어요. 뜯는 게 아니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뜯는 거로 돼 있어요. 온도계 거치대라고 써 있는데 어, 초보자도 조립이 간편하게 돼 있고요. 다시 한번 이쪽에 온도계 거치고, 저는 온도계가 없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온도 조절 배기구라고 되어 있는데 제일 처음에 모두 개방을 해서 조리를 시작하고 삼십 분 후에 닫으면 온도가 백이십 도에서 백오십 도가 유지된다고 하네요. 기가 막히네요, 이건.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지금 연기는 위로 가잖아요. 그래서 충분하게 훈연을 할 수 있게, 네, 이렇게 그릴을 올리고요. 은박지를 한쪽에 넣어놓고 어, 이걸 덮게 되어 있는데 따로 준비해야 될 건 이 화로대하고 차콜 숯 또는 장작 정도가 될 건데요. 숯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덮으면 요리 준비는 끝납니다.
오늘은 어, 통삼겹을 오 센티미터 두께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 센티미터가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뚜껑을 닫고 한번 지켜보죠. 허브솔트로 시즈닝을 좀 해주고 별다른 숙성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온도 조절이 배기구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장난 아니요.
예, 사면을 뒤집어가며 구워줍니다. 이 은박지 위로 고기에서 빠진 돼지기름 소리가 자글자글거리네요.
좀 더, 조금 더.
조금만 더 진한 색깔이 될 때까지 익혀줄게요. 이제 한번 고기를 썰어볼게요.
좀 더, 조금 더.
오!
어우, 뼈도 썰려요.
제 친구는 어, 고기를 채로 썹니다.
아, 보도 봐봐. 위가 바삭거리지? 지방, 지방층이.
응. 어, 엄청 잘 썰려요.
아, 밥을 해야겠다.
어, 이거 설거지 내가 해올게. 밥에 그냥. 부담스럽게 부담스럽게.
잘 썰어야 될 것 같은.
와사비 찍으면 맛있다. 와사비. 나오고 있어?
한번
한번 보여줘. 됐다. 어, 어.
Too much야, too much.
어 아니 아니. 갈수록 더 맛있는 거. 이게 더, 더 바삭해졌지.
음, 껍질이 더, 어.
껍질이 바삭바삭해가지고.
좋은 사람들과의 캠핑은 언제나 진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